쿼크체인, 메디블록, 모스코인, 스톰엑스, 메타디움 등 수익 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고요. 이 다음에 어떤 장세를 이어나갈지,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될지, 어떤 코인이 괜찮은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쿼크체인이 드디어 제가 좋다고 했었는데 갔고요. 이렇게 쿼크도 갔고, 그 다음에 어제 스톰엑스도 갔고요. 메디블록도 방송에서 괜찮다고 말씀드렸었고, 모스코인도 어제 올랐고요. 그 다음에 메타디움까지 올랐죠. 자, 그리고 앵커 역시 간 모습이고요. 뭐 쿼크체인, 스톰엑스, 그리고 제가 여기다 메탈도 얘기를 했는데요. 메탈도 얘기하자마자 얼마 지나자서 운 좋게 올라버렸네요. 이렇게. 그래서 이걸 이제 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브리핑에서 신호가 올라오니까 이걸 이제 텔레그램 주소인데요. 이게 영상 설명란에 있으니까 많이 구독해 주시면 되겠고, 정보만 올라오는 방도 있습니다. 꿀정보방이라고 있는데 거기도 무료니까요. 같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비트코인이 지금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주요 지지선을 이탈하고 지금 조정에 가까운 움직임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숏이 유리한 지점에 왔고요. 그동안에 제가 어제 브리핑에다가 텔레그램 브리핑에다 남겨드린 거는 뭐였냐면, 자, 해외 거래소 가격 기준으로 사만 육천에서 사만 육천오백 구간을 지켜주는 상황이 되면 자발트에서 메이저로 넘어올 것이다. 엔에프티 그리고 메이저 순으로 넘어올 수 있다. 근데 주말에는 일요일 오후나 월요일쯤에는 조정이 되니까 순환매를 참전을 하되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그 급락에 대비해서 현금 비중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로 지금 알트들이 보면 이 비석형 차트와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음봉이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 그동안에 많이 올랐던 거에 대해서 조정과 눌림이 어느 정도 오고 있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확정 수익 가져가라, 익절할 때 익절해라, 자리 줄 때 익절해라, 수익 냈을 때 자랑하지 말고 익절부터 해라라고 말씀드린 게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잘 했었다면 이런 음봉이 나와도 전혀 당황하지 않고 오히려 웃으면서 아, 내가 하고 싶은 코인들이 가격이 싸지고 있구나라고 웃으면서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비트코인을 한번 보게 되면 이 구간이 만약에 뚫리게 되면요. 그러니까 현재 사만 오천팔백에서 구백 라인이 뚫리게 되면 이 이동평균선이 뚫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서 한 사만 삼천 영역까지는 조금 조정이 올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부분까지는. 그래서 이게 좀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알트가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면 얘네는 떨어질 때 급하게 오른 만큼 쭉 떨어지거든요. 이게 최고점을 찍었을 때 지금 가격으로 찍는다면 거의 삼십팔 퍼센트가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 살 때 이런 자리에서 사지 않고 여기에서 막 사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손절 못하고 있다가 이제 꽉 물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조심해야 돼요. 항상 급등이 오면 급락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항상 조심하면서 익절을 하면서 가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지표가 보면 과매수 구간에 있는 상태에서 너무 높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정을 주되 이 거래량이 뜬 거는 유의미하기 때문에 나중에 재차 상승을 할 때 이 거래량은 매집봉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트들이 많아진다는 것은 일단 눌림은 있, 있되 눌림 이후에 자신감 있게 매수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저는 뭐 시즌 종료 이런 거 절대 보지 않고요. 계속해서 상승장이 간다는 입장인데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눌림이 온다. 그럼 그 눌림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한다? 피해야만 한다. 소나기는 일단 피하고 보자. 비에 젖지 말자. 이런 생각으로 항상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수익 항상 확정 수익 가져가시는 거 해주셨다면 너무 잘 해주셨다고 봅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식으로 많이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크라이나 측 협상단이 러시아가 크림반도에 대한 우크라이나 측의 주장을 제외하고 나머지 전부 수용한다. 그러니까 전쟁이 어떻게 보면 점점 마무리가 될 만한 분위기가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러면 나스닥이나 이런 애들이 반등을 하겠죠. 증시가 반등을 하면 코인도 아직까지는 decoupling이 완벽하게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정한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위험자산 부분에 대해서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얘도 일단 조정이 끝나면 좋은 쪽으로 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조정이 일단 진행되고 있으니까 이런 조정은 조금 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긍정적인 것은 비트맥스 공동 창업자 아서 헤이즈가 내 목표 포트폴리오는 비트코인 이십오 퍼센트와 이더리움 칠십오 퍼센트다라고 했어요. 이더리움 칠십오 퍼센트 이게 되게 중요해요. 이더리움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구나. 이더리움 이 점 영을 굉장히 기대하고 있구나. 파급 효과가 엄청 크다고 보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고, 두 번째는 뭐냐면 얘가 이전에 예, 예전에 전망을 했던 거는 굉장히 부정적인 전망이었어요. 비트코인이 금리 인상이 되면서 우리가 갖고 있는 alt들은 다 쓰레기가 될 것이다 라고 했지만, 그래서 올해는 안 좋다라고 봤지만 점점 바꾸고 이제 연말이 이더리움 가격이 엄청 오를 것이다 라고 바뀌었거든요. 올해 연말이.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다는 것은 되게 좋아지고 있다. 시장 상황이 매우 좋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거래소의 대표이기 때문에 이 시장의 최전선에서 있는 시장 분위기를 반영할 수 있거든요. 그런 애가 이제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은 시장이 점점 좋아지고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조정이 왔을 때 시즌 종료 가기 전에 기술적 반등이 아닌 급등을 한 구간에 대한 되돌림으로 보는 그런 관점으로 저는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말 불장 저는 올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마운트곡스 지갑에서 육천팔백 비트코인 이동했는데 이게 마운트곡스에서 매도하는 것이다 라고 본 사람도 있지만 이게 이제 마운트곡스 주소가 아니고 에프투 풀에서 초기 마이너 채굴자들과 연동된 주소다. 어찌됐든 간에 당황하지는 마라 이렇게 하지만 어쨌든 채굴자들이 수익 실현을 할 수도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 항상 대비해야 되고, 이런 시점에서 자꾸 이런 게 나온다는 건 조정의 재료를 주겠다라는 것과 같아요. 보통 예전에 비트코인은 떨어진 다음에 이유가 나오는 게 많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악재가 될 만한 것들을 미리 보내놓고 뭔가 실시간으로 반영은 안 시키고 안심을 시켰다가 갑자기 떨어지는 그런 형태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 이거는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조금 익절을 좀 해놓는 게, 안 했다면 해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바이누가 메타버스 사이트를 오픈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바이누가 land sale을 하고 하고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걸 또, 랜드는 항상 가치가 높고 부동, 그 코인에서 가상부동산이기 때문에 가장 가치가 높아요. 메타버스 상에서 가장 가치가 높은 건 일단 랜드거든요. 그래서 랜드는 뭐 괜찮지 않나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그것도 그거지만 시바이누에서 메타버스를 한다는 건 메타버스가 장차 또 핫 키워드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점차 메이저로 옮겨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코스모스 이런 애들도 차트가 되게 좋고요. 그 다음에 폴카닷 이런 애들도 차트가 좋고, 그 다음 체인링크 얘도 좋고요. 샌드박스를 필두로 한 엔에프티 주들 있죠. 디센트럴랜드, 샌드박스, 그 다음에 또 엔진 이런 거 있겠죠. 이런 애들도 어떻다? 차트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그 스와이프 있잖아요. 스와이프가 사월 사일이면 그 rebranding을 합니다. 그래서 사월 사일 날부터 잘 가면 여러분들 예전에 비트코인 에이비씨가 이캐시로 바뀌었을 때 그 엄청난 상승을 또 기대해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애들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차트가 딱 보면 이렇게 밀집이 되면서 위든 아래든 칠 것 같이 돼 있어요. 그런 것처럼 그렇고, 스택스 역시도 매우 좋은 역헤드숄더의 넥라인 부분까지 왔고, 여기서 돌파를 하면 쭉 갔다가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스택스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영상 설명란에 선물방도 가입을 많이 받고 있으니까요. 거래소 주맥스 가입하시고 입금을 하시고, 영상 설명란에 선물방 신청서가 있으니까 거기에 많이 신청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그럼 안녕!